사월 이십일일 오늘의 역사. 국내 이천사 년 황우석 서울대 수의학과 교수 윤덕용 한국과학기술원 신소재공학과 석좌교수 대한민국 최고과학기술상 수상. 천구백구십구 년 대한항공 조중훈 회장 사퇴. 천구백구십팔 년 쿠바와 도미니카 외교관계 정상화. 천구백오십구 년 유월 이십육일 외교관계 단절. 슬래시 천구백구십칠 년 진로그룹 부도, 부도방지협약 적용. 천구백구십칠 년 엔씨씨 한기총 한복협 등 단체 황장엽 망명 관련해 환영 및 평화통일 밑거름 기대하는 성명. 엔씨씨 북한 동포돕기 비상대책기구 발족. 천구백구십오 년 비전향 장기수 김인서 씨 북한 가족과 사십오 년 만에 국제통화. 천구백구십오 년 문체부 저작권법 개정안 발표. 천구백구십삼 년 지하철 사 호선 상계 당고개 구간 운행 개시. 천구백구십 년 제주고흥 간 해저 광케이블 준공. 천구백구십 년 김수환 추기경 사법사상 처음으로 서경원 의원 밀입북 사건에 대해 증언. 천구백팔십구 년 덕혜옹주 사망. 천구백팔십육 년 제오 회 세계올림픽연합회 서울총회 개막. 백오십이 개국 대표 팔백오십이 명 참가. 천구백팔십사 년 한국 카타르 경제기술무역협정 체결. 천구백팔십삼 년 한국여성개발원 개원. 천구백팔십이 년 한영문화협정 체결. 천구백팔십 년 한국의 시인, 문학평론가, 영문학자 송욱 사망. 천구백팔십 년 노사분규 사북사태 발발. 강원도 사북탄광 광부 칠백여 명, 저임금과 어용노조의 항해 유혈 폭동. 사북 광부들, 임금 인상 불만 유혈 소요. 동원탄좌 사북광업소 광부 칠백여 명 참가. 최대의 광산 노사분규. 경찰 한 명 사망, 광부 아흔두 명 사상. 천구백칠십팔 년 케이에이엘기 소련 무르만스크의 강제 비상착륙. 천구백칠십칠 년 충북대 발굴팀 청원군에서 호랑이 머리 음각된 이십만 년 전 동물벽화 발견. 천구백칠십이 년 서울시경 산하교회와 경찰협의회 결성. 천구백칠십이 년 이수영 프랑스 주재 대사 파리서 변사. 천구백육십구 년 남산 이 호 터널 기공. 천구백육십팔 년 제일 회 과학의 날. 천구백육십칠 년 과학기술처 공식 설립. 천구백육십오 년 한국 감비아 국교 수립.
천구백육십이 년 경주에서 신라문화제 열림. 천구백육십일 년 한국 최초의 여판사 황윤석 변사사건 대시 독사렵으로 무리. 천구백육십 년 소설가 이무영 사망. 천구백오십팔 년 창경원 벚꽃놀이 시작. 천구백오십삼 년 국무총리의 백두진 임명. 천구백오십삼 년 국회 통일 없는 휴전 반대를 결의. 천구백오십이 년 개헌 반대 데모 폭동화. 천구백오십 년 제삼십육 회 장로회 총회는 경남노회 총대 문제로 유회. 천구백오십 년 한국은행법 국회 통과. 천구백오십 년 신성모 국무총리 서리 취임. 천구백사십팔 년 이순기 장로 사망. 천구백사십육 년 이희승, 홍기문 등 조선언어학회 조직. 천구백사십육 년 한국순교복자수녀회 창설. 가톨릭 여자 수도단체. 경기도 개성에서 방유룡 신부에 의해 창설됨. 천구백사십사 년 신사참배 거부하며 항일투쟁하다 투옥된 주기철, 주기철 목사 사망. 주기철 이영한 전치규 최봉석 등 순교. 천구백사십이 년 이필주 목사 사망. 천구백이십삼 년 대구 와이더블유씨에이 창설. 김활란, 황에스더에 의해 창설됨. 초대 회장의 임성래가 취임. 천구백육 년 엄비, 엄피, 진명여학교 설립. 천구백삼 년 러시아군과 만주마적단, 압록강 하구 용암포 강점. 천팔백팔십팔 년 전병무 출생. 침례교 목사. 그는 성탄가와 구주성탄가는 많은 교인들이 애창하는 찬미가가 되었다. 천팔백칠십칠 년 오기선 출생. 감리교 목사. 독립운동가, 청년운동가. 여전도인 전삼덕 부인의 전도를 받음 함종의 사립소학교를 설립. 천팔백칠십 년 힐먼 출생. 미감리회 여선교사. 제물포, 인천, 선교부에 파송받아 이후 십오 년간을 그곳을 중심으로 한 여성 선교사업에 종사함. 천오백칠십일 년 명종실록 인쇄. 구백구십일 년 성종 구 년 한원공이 송나라에서 대장경을 얻어옴.
국외. 이천이 년 조스팽 프랑스 총리 대통령 결선 투표 후 정계 은퇴 발표. 이천일 년 베트남 공산당 서기장의 농둥만 선출. 이천 년 러시아 의회 포괄핵실험금지조약 씨티비티 비준. 천구백구십구 년 동티모르 독립지지 게릴라와 반대파 무장 민병대 평화협정에 서명. 천구백구십칠 년 중국군 영국으로부터의 주권 환수에 대비 홍콩의 첫 진주. 천구백구십육 년 체첸 독립상징 조하르 두다예프 사망. 천구백구십삼 년 제사십구 회 아시아태평양 경제사회이사회 에스케프 가 방콕서 개막. 천구백구십이 년 멕시코 역사박물관 가스 폭발 이백여 명 사망, 수백 명 부상. 천구백구십일 년 아프가니스탄 북동부 바다흐산주 캐쌈 지역의 강진, 수백 명 사망. 천구백팔십구 년 중국 천안문광장서 대학생 수천 명 민주화 요구 시위. 천구백팔십칠 년 스리랑카 수도 콜롬보서 버스터미널 폭발, 백이십칠 명 사망, 이백팔십팔 부상. 천구백팔십육 년 방글라데시 여객선 침몰, 쉰 명 사망 마이너스 이백오십 명 실종. 천구백팔십육 년 방글라데시 여객선 두 척 데카 근에서 침몰 칠백여 명 사망. 천구백팔십오 년 이십일 년간 군정 통치 후 첫 민선 대통령인 브라질의 네베스 사망. 천구백팔십이 년 등소평 현대화 계획을 새 헌법의 명문화. 정적 숙청 선언. 천구백팔십일 년 일본 스루가 핵발전소서 핵물질 유출 사고로 쉰여섯 명 오염. 천구백칠십구 년 로디지아 정부 초대 수상의 무조레와 주교 취임. 천구백칠십육 년 중국 이집트 군사협정. 천구백칠십오 년 구엔 반티오 월남 대통령 미국 믿을 수 없다며 사임. 천구백칠십이 년 아폴로 십육 호 달 착륙. 천구백칠십일 년 십사 년간 장기 집권한 아이티 대통령 장 클로드 뒤발리의 사망. 천구백육십칠 년 그리스 쿠데타 집권, 골리아스 내각 성립. 콘스탄틴 국왕 이탈리아 망명. 천구백육십육 년 미국 의과대학 플래스틱 심장 이식 성공. 천구백육십오 년 뉴욕 국제박람회 개막. 천구백육십이 년 시애틀 이십일 세기 박람회 개막. 천구백육십 년 브라질 수도를 리우데자네이루에서 브라질리아로 옮김.
쿠비체크 대통령에 의해 축성된 브라질리아의 설계는 도시 전문가 코스타, 건축은 니메이어가 담당, 회화와 조각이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건물들이 창조되었다. 성당과 의사당 등은 금세기 최고 걸작 중 하나로 꼽힌다. 특히 자동차 우선으로 계획된 최초의 도시로 도시들이 최대한 교차로를 피하도록 하고 차가 속력을 내지 못하도록 특별히 고안되는 등 혁신을 이루었다고 평가받고 있다. 천구백오십육 년 사우디아라비아 예멘 이집트 삼 국 군사협정 합의. 천구백오십사 년 소련, 유네스코의 정식 가입. 천구백사십구 년 중국 국민정부 광동으로 이전. 천구백사십육 년 영국 경제학자 케인즈 경제학의 창시자 케인즈 사망. 천구백사십일 년 그리스, 독일군의 항복. 천구백이십육 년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 출생. 천구백십오 년 배우 안소니 퀸 출생. 천구백십사 년 미국, 멕시코의 베라크루스 점령. 천구백십 년 미국 소설가 톰 소여의 모험 작가 마크 트웨인 일팔삼오 일구일공 사망. 인쇄공으로 일하는 등 십여 종의 직업을 전전하다가 스무 대 초반에 미시시피강의 뱃길 안내원이었던 마크 트웨인의 본명은 사뮤엘 클레멘스 마크 트웨인이란 필명은 선원들이 쓰는 말로 두 길 깊이라는 뜻이라고. 당시의 체험을 바탕으로 쓴 소설이 미시시피강을 무대로 한 톰 소여의 모험, 허클베리 핀의 모험 등이다. 천팔백구십팔 년 미국, 쿠바 독립 승인. 천팔백칠십삼 년 네들턴 출생. 미국의 회중파 교회의 회원이며 부흥사. 복음 전도자로 안수받음. 천팔백육십사 년 독일 사회과학자 막스 베버 출생. 이십 세기의 사회과학에 막스 베버와 같이 막대한 영향을 끼쳐온 학자는 거의 찾아볼 수 없다. 천팔백오십이 년 유치원의 창시자 프뢰벨 일칠팔이 일팔오이 사망. 독일에서 태어나 평생을 어린이 교육에 바친 프뢰벨은 페스탈로지와 루소의 영향을 많이 받았으며 천팔백사십 년에 블란켄부르크에서 세계 최초의 유치원을 열었다. 천팔백사십구 년 베리 출생. 영국의 로마 가톨릭 교도. 천팔백팔십구 년 일해 가톨릭 진리협회의 회원이자 강연자가 되었고 천팔백구십칠 년에 런던의 아일랜드 문학협회의 부회장. 천팔백삼십팔 년 자연주의 철학자 작가 존 무어 출생. 천팔백삼십오 년 미국의 면직공업 창시자 슬레이터 사망. 천팔백삼십오 년 레쉬 출생. 독일의 루터교도.
천팔백육십삼에서 천구백 년까지 그는 체울렐로다에서 담임 목사와 학교 시찰장을 역임함. 천팔백삼십 년 영국 기어자전거 발명가 제임스 스탠리 출생. 천팔백십육 년 영국 소설가 샬롯 브론테 출생. 천칠백팔십구 년 존 애덤스 미국 초대 부통령의 취임. 천칠백팔십삼 년 헤벨 출생. 캘커타의 영국 국교회 주교. 그의 시에 대한 최초의 완전한 전집이 천팔백사십일 년 런던에서 출판됨. 예순 개에 달하는 찬송가의 작가이기도 함. 천칠백팔십삼 년 밀즈 출생. 해외 선교의 주창자. 대학 시절 이방 땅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관심을 갖고 기도할 동료 학생들을 모아 건초가리 밑에서 열린 것이 선교 시작. 천칠백팔십이 년 독일의 유치원 창시자, 교육개혁가인 프리드리히 프레벨 출생. 유치원 개념 도입 독일 교육자 프리드리히 프레벨 출생. 천육백구십구 년 프랑스 극작가 장 라신 사망. 천육백오십칠 년 신성로마 제국 페르디난도 삼 세 사망. 천오백육십이 년 헤르베르거 출생. 루터교 설교자. 그의 저서들 가운데 몇 권은 구 세기에 중판된 것들도 있다. 천오백이십육 년 인도의 무굴 제국 세워짐. 천사백육십사 년 캡그레이브 출생 역사가이며 신학자이고 을 저술한 성인전 작가. 천백사십이 년 프랑스 스콜라 철학자 피에르 아벨라르 사망. 칠백오십삼 년 로마시의 탄생일로 정해짐. 큰 바구니에 담긴 쌍둥이 아이가 티베르강, 이탈리아 중부를 흐르는 강, 을 따라 떠내려오고 있는 것을 늑대가 발견해 젖을 먹여 키웠다. 성인이 된 이들은 스스로 형은 로무스, 동생은 레무스라고 이름 지었다. 그리고 숙부의 흉계로 자기들이 버려졌음을 알게 되어 그에게 복수를 하고 둘이 힘을 합쳐 도시를 하나 건설하였다. 둘은 서로 왕이 되려고 싸우다가 형이 동생을 죽이고 자기의 이름을 따서 도시 이름을 로마라 이름 지었다. 그 뒤 양심의 가책을 느낀 형은 동생이 죽은 사 점 이일을 로마시의 탄생일로 정했다. 대시 대시 로마의 전설에서.